에어컨 이렇게 사용하면 전기세가 반이 된다고. 에어컨은 무더운 여름철에 필수적인 가전제품입니다. 하지만 지속적인 사용은 전기요금을 급격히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에어컨을 보다 효율적으로 사용하고 전기세를 줄이기 위해서는 몇 가지 중요한 전략을 고려해야 합니다. 이 글에서는 에어컨의 전기세를 줄이기 위한 다양한 방법을 소개하고 이를 통해 효율적인 에너지 사용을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1. 에어컨의 기본 작동 원리 이해하기. 에어컨의 전기세를 줄이기 위해서는 먼저 에어컨의 작동 원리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에어컨은 실내의 공기를 순환시키면서 열을 제거하고 냉매를 이용해 실내를 시원하게 만듭니다. 기본적인 작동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냉매의 역할. 에어컨의 핵심은 냉매입니다. 냉매는 기체 상태에서 압축되어 높은 온도를 가지게 되고 이후 응축기를 통해 액체 상태로 변하면서 열을 방출합니다. 이 과정에서 냉매는 실내 공기의 열을 흡수하여 실내 온도를 낮춥니다. 공기의 순환. 에어컨은 실내 공기를 순환시키며 공기 중의 열을 냉매로 흡수합니다. 이렇게 냉각된 공기가 실내로 다시 배출되면서 실내 온도가 점차 낮아지게 됩니다. 압축기와 팬의 역할. 압축기는 냉매를 압축하여 온도를 높이고 이 냉매가 열을 방출하면서 다시 기체로 변합니다. 이 과정에서 팬은 공기를 순환시켜 냉각된 공기를 실내에 배출하고 뜨거운 공기를 실외로 배출합니다. 에어컨이 작동할 때 가장 많은 전력을 소모하는 부분은 압축기입니다. 따라서 압축기의 효율성을 높이는 것이 에어컨 전기세를 줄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2. 에어컨 전기세 줄이는 방법. 에어컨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전략이 필요합니다. 여기서는 에어컨 사용 시 전기세를 줄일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적정 온도 설정하기. 에어컨을 사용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적정 온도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실내 온도는 2426도 사이가 적절하며 이 온도는 에너지 효율이 가장 높은 구간입니다. 너무 낮은 온도로 설정하면 압축기가 계속해서 작동하게 되어 전력 소모가 크게 증가합니다. 2도만 높여도 에너지 절약. 에어컨 온도를 2도만 높여도 전력 소비를 약 10% 절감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22도에서 24도로 설정을 변경하면 큰 차이를 느끼지 않으면서도 전기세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에어컨 타이머 활용하기. 에어컨의 타이머 기능을 활용하면 전기세를 줄일 수 있습니다. 잠자기 전이나 외출 시에는 타이머를 설정해 에어컨이 자동으로 꺼지도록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아침에 기온이 비교적 낮을 때는 타이머를 설정하여 에어컨이 작동하지 않도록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취침 모드 사용. 취침 모드를 사용하면 에어컨이 서서히 온도를 높이며 작동을 멈추게 됩니다. 이는 잠자는 동안 쾌적한 환경을 유지하면서 전력 소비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선풍기와 함께 사용하기. 에어컨과 선풍기를 함께 사용하는 것도 전기세를 줄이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선풍기를 함께 사용하면 공기가 순환되면서 실내 온도가 고르게 유지되며 에어컨의 냉각 효과를 더 크게 느낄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에어컨의 설정 온도를 높여도 시원함을 유지할 수 있으며 그만큼 전력 소비도 줄일 수 있습니다. 에어컨의 보조 역할. 선풍기는 공기를 움직여 에어컨에 냉각된 공기가 실내에 더 잘 퍼지게 도와줍니다. 이를 통해 에어컨의 작동 시간을 줄일 수 있으며 전력 소비를 절감할 수 있습니다. 에어컨 필터 청소. 에어컨 필터는 정기적으로 청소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필터가 먼지로 막히면 공기 흐름이 저하되고 에어컨이 더 많은 전력을 소모하게 됩니다. 필터 청소를 통해 에어컨의 성능을 최적화하면 전력 소비를 줄일 수 있습니다. 필터 청소 주기. 일반적으로 에어컨 필터는 2주에 한 번씩 청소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에어컨 사용 빈도가 높아지므로 필터를 더 자주 청소하는 것이 좋습니다. 에어컨 외부기의 위치와 관리. 에어컨의 외부기 위치는 전기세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외부기가 햇볕에 직접 노출되거나 통풍이 잘 되지 않는 곳에 설치되면 압축기가 더 많은 전력을 소모하게 됩니다. 외부기를 그늘진 곳에 설치하고 주변에 장애물이 없도록 하여 통풍이 원활하게 유지되도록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외부기 주변 청소. 외부기 주변에 먼지나 이물질이 쌓이면 냉각 효과가 떨어지므로 정기적으로 외부기 주변을 청소하고 통풍이 잘 되도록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I know, I know. Well, at least they can stay to the side of it. And I know.
에너지 효율이 높은 에어컨 선택. 에어컨을 구매할 때 에너지 효율 등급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에너지 효율 등급이 높은 제품은 같은 성능을 발휘하면서도 전력을 덜 소모하므로 장기적으로 전기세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초기 비용이 다소 높더라도 에너지 효율이 높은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경제적으로 유리합니다. 인버터 에어컨. 인버터 기술이 적용된 에어컨은 실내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하면서도 전력 소비를 줄일 수 있습니다. 인버터 에어컨은 온도를 맞추기 위해 압축기를 자주 켜고 끄는 대신 속도를 조절하여 전력 소모를 최소화합니다. 실내 온도 조절을 위한 추가 방법. 에어컨만으로 실내 온도를 조절하기보다 추가적인 방법을 병행하는 것이 전기세 절감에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창문에 커튼이나 블라인드를 설치하여 햇볕이 직접 들어오는 것을 차단하면 실내 온도가 상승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단열재 사용. 창문에 단열 필름을 붙이거나 창문의 틈새를 막아 외부 열이 실내로 들어오는 것을 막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러한 방법들은 실내 온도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되며 에어컨 사용 시간을 줄일 수 있습니다. 에어컨 작동 전 예열하기. 에어컨을 사용하기 전 잠시 예열 시간을 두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예열을 통해 압축기가 갑작스럽게 최대 출력으로 작동하는 것을 방지하고 초기 전력 소모를 줄일 수 있습니다. 에어컨을 바로 최대 출력으로 가동하는 대신 조금씩 온도를 낮추어 설정하면 전기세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초기 온도 설정. 에어컨을 켤 때는 실내 온도와 크게 차이나지 않는 온도로 설정하여 서서히 냉방 효과를 높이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실내 온도가 30도라면 2628도로 시작하여 점차 온도를 낮추는 방식이 효과적입니다. 자동 온도 조절 기능 활용. 자동 온도 조절 기능을 사용하면 설정한 온도에 도달했을 때 에어컨이 자동으로 작동을 멈추고 온도가 상승하면 다시 작동을 시작합니다. 이 기능을 활용하면 불필요한 전력 소모를 줄이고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유지하면서도 전기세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홈 시스템 연동. 스마트 홈 시스템을 사용하면 에어컨을 원격으로 제어할 수 있으며 실내 온도와 외부 환경에 따라 자동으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에어컨 사용을 최적화하고 불필요한 전력 소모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에어컨 대신 자연 환기 사용. 에어컨을 사용할 필요가 없는 경우 자연 환기를 통해 실내 공기를 순환시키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특히 아침이나 저녁같이 기온이 낮은 시간대에는 창문을 열어 자연 바람을 이용하면 전력 소모 없이 실내를 시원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크로스 통풍 활용. 집안의 반대편에 있는 창문을 모두 열어 크로스 통풍을 유도하면 자연 바람이 실내를 순환하며 빠르게 실내 온도를 낮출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에어컨 사용 시간을 줄이고 전기세 절감에 효과적입니다. 에어컨 청소와 유지 보수. 에어컨을 정기적으로 점검하고 유지 보수하는 것은 효율적인 작동을 위해 필수적입니다. 냉매가 부족하거나 부품에 문제가 생기면 에어컨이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고 전력 소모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 정기적인 청소와 점검을 통해 에어컨의 성능을 최적화하고 전기세를 줄일 수 있습니다.
전문가 점검받기. 매년 여름철 사용 전에는 전문가를 불러 에어컨의 냉매 상태와 압축기 성능을 점검받는 것이 좋습니다. 이 과정에서 냉매가 부족하거나 부품이 손상된 경우를 미리 발견하고 교체하면 에어컨의 수명을 연장하고 전력 소비를 줄일 수 있습니다. 에어컨의 사용시간 줄이기. 에어컨의 사용시간을 줄이는 것도 전기세 절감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집에 사람이 없을 때는 에어컨을 끄거나 설정 온도를 높여 전력 소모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무의미하게 에어컨을 켜두지 않도록 습관을 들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에어컨 사용 패턴 분석. 스마트 전력 계량기를 사용하면 에어컨의 사용 패턴을 분석하고 불필요한 전력 소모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전력 소비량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사용 습관을 개선하면 더 효율적으로 에어컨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3. 전기세 절감을 위한 추가 팁. 에어컨 외에도 집안에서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다음은 에어컨 사용 외에 전기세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몇 가지 추가 팁입니다. LED 조명 사용. 집안의 조명을 LED로 교체하면 전력 소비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LED 조명은 기존 형광등이나 백열등에 비해 훨씬 적은 전력을 소비하며 수명도 길어 장기적으로 비용 절감 효과가 큽니다. 고효율 가전제품 사용. 냉장고, 세탁기, 건조기 등 에너지를 많이 소비하는 가전제품을 고효율 모델로 교체하면 전기세를 줄일 수 있습니다. 에너지 효율 등급이 높은 제품을 선택하면 같은 성능을 발휘하면서도 전력 소모가 적어 장기적으로 전기세 절감 효과가 큽니다. 대기전력 차단. 사용하지 않는 가전제품의 플러그를 꼽거나 멀티탭의 전원을 차단하면 대기전력을 줄일 수 있습니다. 대기전력은 사용하지 않더라도 전력이 소모되는 상태를 의미하며 이를 차단함으로써 전력 소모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 절약 모드 사용. 컴퓨터, TV, 세탁기 등의 가전제품에 포함된 에너지 절약 모드를 활용하면 전력 소비를 줄일 수 있습니다. 에너지 절약 모드는 불필요한 기능을 최소화하고 전력 소모를 최소화하는 설정을 자동으로 적용합니다. 단열 강화. 집안의 단열을 강화하면 외부 열이 실내로 유입되는 것을 줄일 수 있으며 겨울철에는 열 손실을 줄일 수 있습니다. 창문에 단열 필름을 붙이거나 문틈에 단열재를 설치하면 에너지를 절약하고 전기세를 줄일 수 있습니다. 4. 스마트한 에너지 절약으로 전기세 줄이기. 에어컨은 여름철 가정에서 가장 많은 전기를 소비하는 가전제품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적절한 사용 방법과 에너지 절약 전략을 적용하면 에어컨 사용에 따른 전기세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적정 온도 설정, 타이머 활용, 필터 청소, 에너지 효율이 높은 제품 선택, 선풍기와의 병행 사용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해 에어컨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집안의 다른 가전제품 사용 습관을 개선하고 전반적인 에너지 절약 방법을 적용하면 전기세를 더욱 줄일 수 있습니다. 스마트한 에너지 절약 습관을 통해 가정의 전기세를 절감하고 환경 보호에도 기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